냄새 맡잖아.
아, 맛있는 냄새 맡아서.
그래.
쏘인, 쏘인다.
당근 갖다 줄게.
토끼는 진짜 잘못하면 손가락, 손가락 잘리는 거야, 이제. 진짜.
아, 무서워.
귀여워. 너무 일로 와봐.
너무 귀엽다.
엄마 이쪽에 있어.
와.
얘는 이렇게 배에 이렇게 만져주면 좋아해요.
오.
정현아.
어머 세상에.
비비죠?
평소에.
아, 귀여워.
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어, 고양이를 어머, 어머, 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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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너무
오, 야, 니 잘한다.
너무 순하다.
순하다. 아니요, 아니요.
어머. 야, 나도 너랑 사진 찍어봐.
어, 계속 만져주, 계속 만져주면 좋아요.
찍었어, 그냥.
아, 진짜요?
얘 이것도 좋아해.
오, 귀여워. 일로 와봐.
나 줄래 먹이.
어, 어, 들어와봐.
먹이 들어와.
토끼가 어떻게 먹게?
얘 밥 줘보세요.
돼지, 돼지 들어와.
펑,
돼지. 일로 와야지 네가.
이렇게 손으로.
그럼 문 닫아야 돼.
오!
돼지 나가.
오!
빨리 들어와.
고양이도 있네? 오!
얼른 들어와. 싸운다.
안 물지 이러면.
오.
먹이는 지가 주고 싶고 여기 들어오는 거 무섭대.
여기 앵무새 많아요.
어, 저기가 벗겨 먹는다.
간다고.
네, 어, 한 마리 어디 갔어?
선우야 일로 와봐. 돼지 줄게. 선우야. 앵무새 밥 줘야지.
저기가 벗겨 먹었어, 껍질을.
얘, 얘, 얘 조금만 줘보세요.
아, 얘 다. 아, 손 다치지 않겠죠?
냥이 안녕.
아니, 괜찮습니다.
엄마,
정현아. 그.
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요?
소리 지르시면 안 돼요?
네, 네, 네.
소리 지르면 애들이 좋아해요.
어, 나 찍어야겠다.
어? 뭐야? 남편분 어디 가서 사진 찍어주셔야지.
그러니까 저희 남편, 아, 저희 혼자 찍.
어, 어, 양, 양팔, 양팔로 해야 돼, 양팔로.
양팔로요?
양팔로 해야 돼. 한 마리 더. 어디 갔어?
어떡해!
자, 일로 와봐.
지우야, 현재 엄마 봐봐.
엄마 사진 찍어줘, 빨리.
아, 소리 지르면 안 되는데. 저, 저 사진 하나만 찍어.
남편분 어디 갔어?
들어볼래?
애들이 뭐 팔, 팔찌 같은 거 치고 있네.
여기 돼지도 있고.
지우야, 엄마 봐봐.
어, 들어봐. 엄마 봐봐. 엄마 사진 찍어줄래?
저 엔진이 보니까 아니지?
어. 들어와봐. 사장님 꽃들이 되고 밥 줘봐.
와.
꽃들이 일로 와. 밥 먹어봐.